국빈들이라고 국빈들?
자,
국빈들이라고 국빈들?
자, 오늘 60주년.
60주년?
야, 정말.
남자 난 멋진 남자, 남자 난 멋진 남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끝점 맞춰주세요. 끝점. 김수희 여왕님을 모십니다. 네네네네. 야.
전에도 불렀었죠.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리고 또 뭐 몇 미터 앞에다 두고 정말 수많은 히트곡을, 공전의 히트곡을 만들어내신 우리 김상대 선배님이시죠.
그렇습니다.
처음 봬요.
나도 처음
처음 봬요. 처음 봬요.
나도 처음
처음 봬요. 내가 떨려.
정열의 음악, 정열의 음악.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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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에 맞춰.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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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에 맞춰.
형 괜찮으세요, 형님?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프라이기 주문했다가 실제로 여기 들어오기 직전에 주문 취소했대요.
네, 첫 번째 주자는 이찬원입니다. 자, 이찬원.
바꿨다.
바뀌었네?
누구지?
드디어 성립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좀 남성미 뿜뿜 넘치게. 네. 94점입니다. 예. 아,
선생님 벌써 나가셨.
누구야 누가 또 생각 반키 올려주세요.
하! 올렸어.
울리는 사람.
예! 자, 이찬원의 돌팔매. 이찬원 점수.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1점 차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걔가 뺏던 소리 <laughs> 인정 안 해주나 봐.
퀸수희 메들리입니다.
어머!
예. 야, 에모다, 에모, 에모.
가요대상!
에모.
그때 나왔을 때 노래 인기 정말 많았죠. 진짜 많았죠. 93년도 그때. 그때 나왔을 때 노래 인기 정말 많았죠. 진짜 많았죠. 93년도 그때.
뒤집어!
춤을 추고 있는 그대,
뒤집어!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이 밤 그대는 불타오르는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우리 이찬원 군을
아, 이찬원 군. 예.
우리 이찬원 군을
아, 이찬원 군. 예.
사람이 누구인지 몰라도 나는 그냥 돌아설 수밖에 없어. 몇 미터 앞에다 두고.
입니다.
아, 멋있었어.
예, 예. 아, 네.
이것은 너와 나의
아, 장민호 씨가 해줄 때가 됐어요.
네네. 이것은 너와 나의
아, 장민호 씨가 해줄 때가 됐어요.
네네.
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찬원부터 꼬였거든요, 지금.
예, 예.
<laughs> 예, 예. 정신 차려야 돼요.
아, 이기로 가자! 이기로 가자! 아, 이기로 가자! 이기로 가자!
아니시네.